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비님 사연 들어볼게요. 저는 20대 후반 여성인데요. 저를 오랫동안 힘들게 하고 있는 사람에 대해 마음을 정리하고 싶어서요. 그 사람과 저는 6개월 동안 썸을 타고 있습니다. 우리는 동호회에서 만났고 카톡을 자주 주고받습니다. 오프라인 모임은 거의 그 사람과 만나려고 나가는 것이나 다름없고 동호회 안에서도 은연중 공식적인 커플인 분위기입니다. 모임에서 항상 제 옆자리에 앉아서 저를 살뜰하게 챙겨줍니다. 모임 끝날 때는 저를 차로 집 앞까지 데려다 주곤 했어요. 장난처럼 안주를 제 입에 넣어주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설렙니다. 제 고민은 이 사람이 더 이상 저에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카톡에서 거의 매일 대화를 나눌 때는 더없이 다정한 사람인데 단둘이 따로 만난 적이 없습니다. 영화를 보고 밥을 먹자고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시간이 어긋나서 없었던 이야기가 되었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쭉 썸만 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너무 바쁜 것도 알고 있고 이전 여자친구 때문에 상처 많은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지치고 이제 정리를 해야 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막상 헤어지려고 하니 또 그 사람만한 사람이 없는 것도 같아요. 오락가락하는 제 마음 어떻게 처신해야 후회가 없을까요? 오늘은 제가 사연자님께 먼저 묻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요. 지금 사연자님하고 그 남자분이 정말 썸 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그러신 거예요? 우선 분명히 말씀드릴 건요. 그거 썸 아니세요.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썸 탄다는 건 이런 거예요. 이성적으로 호감이 있는 두 사람이 서로 사귀고 싶은 마음으로 만나는 연애 전 단계. 이게 썸이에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은 서로 그리고 사귀고 싶은 마음, 이 두 가지예요. 사연자님은 이 관계에 그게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남자분은 사연자님과 사귈 마음이 없어요. 그럼 사연자님한테 잘해주고 그런 건 뭔가? 장난스럽게 입에 음식 넣어주고 집에 데려다주고 뭐 그런 거요? 뭐긴 뭐겠어요. 개수작 부린 거죠. 이성한테 정말 아무런 마음이 없이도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많아요. 그냥 그 순간에 재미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카톡 매일 한다고요? 요즘 사람들은 스마트폰 AI하고도 그 정도 대화는 하거든요. 그냥 그 순간에 재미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사귈 마음은 없어도 상대방 반응 보는 것도 흥미롭고 연애놀이 비슷한 감정도 느껴보고 그게 재밌으니까요. 그냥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다른 말로 어장 관리한다 이렇게도 말하거든요. 왜 생선 양식할 때 어장에서 키우잖아요. 걔네들은 자유롭게 헤엄치고 사는 것 같아도 결국 그 어장을 못 벗어나요. 그거에 비유해서 남녀관계의 한 종류를 말하는 속어가 생겨난 건데요. 사귀지는 않는데 상대방이 희망을 갖게 만드는 관계, 여지가 있는 관계를 스페어로 남겨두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연인이 생길 때까지 감정의 공백이 없이 지낼 수 있으니까 진짜 별로인 사람들은 연인이 있어도 결혼을 해도 어장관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되게 당당해요. 만약 그런 태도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그냥 이렇게 말하면 되거든요. 내가 뭘 어쨌는데? 좀 친절하게 대한 거 가지고 혼자 착각하고. 이렇게 어장관리를 할 때조차 같이 영화 보고 차 마시고 하는 것까지는 하거든요. 근데 그것조차 하지 않고 카톡으로 말로만 달콤한 척하고 이러는 건 성의 있게 어장관리할 노력조차 안 하는 사람인 거예요. 이건 조금 다른 말인데 소개팅 하기 전에 카톡으로만 엄청 길게 소통하고 약속을 안 잡는 사람들이 있어요. 계속 시간이 되네 안 되네 뭐 하면서 만나지를 않으면서 카톡으로 말만 많이 해요. 그런 사람하고는 그냥 소개팅 하지 마세요. 그런 사람들은 만나도 관계가 진전이 안 되고 사람 자체가 별로인 경우가 많아요. 약속을 계속 미루면서 카톡으로 먼저 친해지려고 하는 사람 보시면요. 그냥 대응하지 마시고 주선자한테는 상대가 소개팅할 의향이 없어 보인다. 약속을 안 잡는다. 뭐 그런 식으로 좋게 말하세요. 소개팅 전 카톡은 그냥 약속 잡는 정도로 용건만 간단히 하는 거지. 그 전에 말만 많은 소개팅이 잘 되는 걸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사연자님은 가치 없는 관계에 더 이상 시간과 감정을 쓰지 마세요. 그래야 진짜 좋은 관계를 시작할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썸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구분할까요? 일단 평균적으로 썸 타는 기간은 한 달 이상을 안 잡더라고요. 보통 한 달 이상 넘어가면 사귀기 시작하거나 아니면 그냥 지인관계로 정착이 되거나 흐지부지 연락이 끊기거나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사연자님처럼 6개월 이상씩 관계가 길어지고 그러면 그건 썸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 그냥 지인인 거예요, 그건. 흔히들 하는 말로 정말로 좋아하면 특히 남자들은 상대를 헷갈리게 하지 않는다. 이거 저도 자주 하는 말이고요. 연애 공식으로 많이들 하는 얘기잖아요. 그런데도 이 말을 자신한테 적용시키지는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꾸 다른 해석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런 연애 공식들은 총론일 뿐이고 내가 경험하고 있는 디테일은 또 다르니까 그거하고 내 경우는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죠.
뭐 실제로 드물긴 해도 그런 경우도 있긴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드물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판단이라는 걸 할 때에는 그게 100% 맞을 거라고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사례나 인과관계를 볼 때 확률이 더 높은 쪽으로 선택을 하고 그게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에요. 확률이 더 낮은 쪽을 선택한 사람들이 좋은 결과를 내려면 그만큼 더 똑똑하고 능력이 있어야 하더라고요. 확률이 낮지만 내가 선택하고 싶어서 하는 선택이고 거기에 책임을 질 거야. 이런 인식이 있어야 하고요. 확률이 낮은 일을 그냥 감정의 흐름, 상황의 흐름에만 맡겨서 선택하면 그게 나쁜 팔자가 되는 거예요. 나하고 연인관계가 되고 싶어 하지 않으면서도 태도는 애매한 사람. 그런 사람한테 알쏭달쏭 하면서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죠. 보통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남녀 관계에서 서로한테 좋은 감정을 느끼기 전 단계가 굉장히 세심하게 묘사가 되죠. 서로 공유하는 서사가 쌓이고 사소한 호감이나 떨림이 일어나는 에피소드가 점점 관계를 가깝게 하는 과정이 되게 재밌죠. 그런데 그게 현실에서는 썸조차도 못 되는 관계인 경우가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들은 로맨스 드라마에서 남의 연애를 별로 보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이 좋아하게 되기까지 닿을 듯 말 듯 그런 감정 구경하는 걸 재밌어 하죠. 현실 썸이 드라마에 나오면 그건 연인 관계나 다름없어 보이기 때문에 흥미가 떨어지고 막 닭살 돋고 그래요. 드라마에서 썸 타는 과정에서는 서로 관계를 부인하는 게 특징이에요. 드라마로만 연애를 배워서 썸 타는 걸 막 오해하시면 현실에서 되게 곤란하실 수 있어요. 사실 예전에는 썸 탄다는 말 자체가 없었거든요. 남녀가 사귀기 전에 감정적 교류가 있는 걸 뭔가 있다, 이런 의미로 썸씽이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정도였어요. 아마 썸 탄다는 말도 여기서 파생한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사람들이 감정이나 관계를 명확하게 구분하는 걸 좋아하게 되면서 썸 탄다는 말도 좀 규격화된 면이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 썸 탄다는 것의 의미를 알면서도 그런 식으로 애매하게 행동한다면 그 사람은 신호를 줄 만큼 주고 있다, 이런 뜻이기도 해요. 난 너하고 사귈 생각 없어. 그냥 좀 놀고 싶어.
사연자님한테 권하고 싶은 건요. 이렇게 인생 경험 하나 더 했다 하고 빨리 마음 정리, 입장 정리 하시는 건데요. 만약 정말 그 사람이 좋다, 잘 되면 좋겠다, 이런 미련이 남으면 그냥 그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나는 당신한테 어떤 사람이냐? 우린 어떤 관계냐? 이런 거요. 6개월 동안 그런 관계였으면 물어봐도 돼요. 미련이 있다면 그 답을 들어야 진짜 정리가 될 거예요. 아니면 낮은 확률이지만 사실 너를 좋아한다. 너도 같은 마음이면 사귀자. 이런 말 듣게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방향이건 이렇게 규정되지 않은 감정이나 관계들은 빨리 정리해 주는 게 좋아요. 그런 것들이 은근히 인생을 좀먹고 자아가 힘을 갖는 데 방해가 되거든요. 어쩌면 사연자님이 이 애매한 관계를 썸 타는 거라고 믿고 여기에 짧지 않은 시간 기다리기만 한 것도 용기가 없어서일 거라고 생각해요. 아닌 걸 무의식적으로 알면서도 확인하기가 두려운 마음이 있었던 거죠. 아닌 건 아니다. 이걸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사랑에서도 인생에서도요. 오늘 썸 타는 것에 대한 이야기 도움이 좀 되셨나요? 저와 더 깊은 소통을 하고 싶으시면 네이버 카페 어른성장학교로 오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